태초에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직접 이 세상을 다스리셔야 되는데 그 일을 위임하실 두 개의 기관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정이고요. 하나는 교회입니다. 가정은 교회보다 사실은 먼저 세워졌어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교회보다 가정을 먼저 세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그분의 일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이 뭐냐? 가정을 가정되게 하는 겁니다. 모든 크리스찬들의 사명이 뭐냐? 우리가 해외 선교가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다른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사명이 뭐냐? 우리가 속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을 가정되게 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리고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가정을 가정되게 하지 못한다면 일단 우리는 지금 사명을 다하고 있지 못한 거다. 두 번째 우리의 사명은 평생 평생 우리가 주님 오신 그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우리가 해야 하는 사명이 뭐냐? 교회를 교회되게 해야 됩니다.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이 지구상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다 불완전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가는 성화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을 뿐이지 어떤 사람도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다 흠이 있는 사람들끼리, 불완전한 사람들끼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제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나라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교회 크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 소속된 교단도 문제가 아니에요. 이단이 아닌 이상 우리가 소속된 교회에서 우리의 사명이 뭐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가정을 가정되게 하기 위한 것이고 교회를 교회되게 위한 것이에요. 아멘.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사실은 두 가지 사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를 교회되게, 그리고 가정을 가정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교회 생활, 가정 생활이 언제나 균형을 이루어요.
균형을 이루는 그 신앙이 건강한 신앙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생활은 너무 좋아요. 너무 멋진 아빠예요. 너무 멋진 아내예요. 네, 너무 멋진 가정을 이루었어요. 근데 예배 드리는 게 시원찮고 기도하는 것이 시원찮아요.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는 등한시해요. 그냥 구경꾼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한 가지 사명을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사명을 못한 거예요. 어떤 분은 교회 생활을 너무 잘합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성경 묵상도 잘해요. 근데 가정을 보면 가정이 위태위태해요. 그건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요, 예, 그 목회자 후보생을 뽑을 때요, 가정 실태 조사를 반드시 합니다. 물론 그런 거 없이 그냥 학생들 받아가지고 그냥 신학 가르쳐서 목사 배출하는 뭐 그런 신학교도 많다 그래요. 그런데 정규 신학, 제대로 된 신학은요, 가정 실태 조사 반드시 합니다. 네, 부부관계 좋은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좋은가? 부모에 대해서 효도하는가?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가? 이런 걸 다 봐요. 그리고 목회자 후보생으로 합격을 시키는 거예요. 만일 이런 걸 안 본다면 제가 볼 때 성경적인 신학교가 아니고, 그렇게 해서 목회자가 된다 해도 제가 볼 때는 성경적인 사역을 할 수가 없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가정이 위태위태하면 제가 볼 때 건강한 신앙은 아니라고 봐요. 또 가정생활은 너무 좋은데 예배 생활이 너무 약해요. 이것도 건강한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정과 교회 생활이 잘 건강하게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아멘. 그 옆에 인사합시다. 그렇게 잘 하고 계시죠? 오늘 본문은 <laughs> 어떤 분이 아닌데 이런 분이 계세요. 예. 그게 우리 사명이에요. 해외 선교 안 나가도 괜찮아요. 무슨 뭐 해외 나가 그것만 사명입니까? 신학교 가서 목사 되는 거 사명입니까? 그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정을 가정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인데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투옥돼 있을 때 빌립보 교회에 보낸 서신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도 바울이 순교한 연도가 언제죠? 상식이라고 그랬어요. 에이디 육십칠 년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언제 순교했습니까? 그럼 바로 나와야 돼. 에이디 육십칠 년입니다.
그러면 이 빌립보서는 언제쯤 기록됐나? 그러면 많은 분들이 말하기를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이다 그래요. 그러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도 바울이 순교 직전 오 년 내지 육 년 전에 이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그러면서 로마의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회 서신을 보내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한 사람이 누구냐? 디모데. 또 한 사람이 누구냐? 에바브로디도. 한번 보죠. 디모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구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다. 이 말씀을 잘 보면요, 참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영어로 제가 잠깐 볼게요. 사모님이 한 분 계셔서 영어로 잠깐 볼게요. 뭐라고 했냐면 I have no one else like him. No one else like him. 이렇게 디모데 같은 사람이 내게 없어. 그런 뜻이에요. 어, 사도 바울이, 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요, 기적을 일으키고 예수님처럼 많은 사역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과 똑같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막상 감옥에 딱 투옥이 되니까 사람들이 하나둘 다 떠났어요. 얼마나 상심이 됐겠습니까? 근데 끝까지 사도 바울의 로마 감옥까지 찾아와서 교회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디모데예요. 디모데. 디모데에서 또 뭐라고 했나 보세요. 이렇게 디모데에서, 디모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이 시작. 나를 너희가 아나니 시기 아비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 자식이 아비에게 함같이. 부모와 자식 간은 끊을 수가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바울을 떠났어요. 그런데 디모데는 자식이 아비에게 한 것처럼 나를 떠나지 않았어. 그런 얘기. 그리고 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십일 끝에 보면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한다. 저희가 다 누구죠? 사도 바울을 떠난 사람. 사도 바울을 떠난 사람들은 다 자기 유익을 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딱 한 사람 남아있는 사람이 누구냐? 디모데인데 이 사람은 자기 사익을 구하지 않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소개하고 있는 거죠. 지금 빌립보 교회에 또 한 사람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에바브로디도 이십오 절로 갑니다. 그러나, 그러나는 접속사인데요. 반대 뜻이 아닙니다. 더해서 그런 뜻입니다. 더해서, furthermore 그런 뜻입니다. 이십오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낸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에바브로디도가, 에바브로디도가요, 보통 에바브라라고도 하는데 평신도예요. 평신도. 네, 빌립보 교회 평신도인데 지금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에게 어떤 명칭을 준지 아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에바브로디도는 너희에게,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뭐래요? 형제. 친형제가 아니에요. 복음을 위해서 피를 같이 나누는, 생명을 같이 나누는 나의 형제요. 이런 말을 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보면 나와 함께 수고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너희에게 돕는 자다. 군사된 자. 함께란 말을 써요. 나와 함께 군사된 자요, 나의 형제요. 그런 표현을. 근데 에바브로디도가요, 이 로마의 감옥과 빌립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빌립보 교회가 어떤 헌금 같은 걸 모으잖아요. 그럼 이거를 바울에게 전달한 사람이에요. 근데 로마에 가가지고 병 들었어요. 병이 들어가지고 죽게 됩니다. 삼십 절 보세요. 삼십 절. 저가 시작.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사실은 로마에 와가지고 왜 죽게 되었나? 근데 여러 주석가들이 말하기를 빌립보에서 로마로 왔는데 풍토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풍토병. 그래서 어쩌면 에바브로디도가 로마에서 죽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은혜로 에바브로디도를 살려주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에바브로디도가 죽음에 이르면서까지도 지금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를 오가면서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한 거예요. 에바브로디도.
디모데는 뭐라고 그랬죠? 자기 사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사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 다 떠났는데 디모데는 자식이 아비에 하는 것처럼, 아비에게 하는 것처럼 끝까지 남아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의 곁에 있는 거예요. 사역자들에게는요, 많은 일보다, 많은 말보다 함께 있는 게 큰 위로예요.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함께 있기만 해도 큰 힘이 돼요. 다 떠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러면 I have no one else like him. 나는 그와 같은 사람이 내게 없어. 다 떠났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건강하고 큰 사역을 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제자요, 바울의 제자처럼 그렇게 했는데, 사도 바울이 막상 감옥에 갇히니까 하나 둘 다 떠나더라요. 떠나더라요. 근데 자기의 사익을 구하지 않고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 디모데. 또 한 사람 에바브로디도는 뭐예요? 삼십 절에 죽을 병에 걸렸다. 풍토병에 걸려가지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런데도 그 사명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함께했다. 사도 바울이 이 두 사람을 왜 소개했는가? 거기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그들에게 합니다. 이십구 절로 갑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오늘 key sentence입니다. 이십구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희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어떻게 하래요? 존귀히 여겨라. 이와 같은 자들, 디모데처럼 사익을 구하지 않고 자식이 아비에게 한같이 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이런 사람들, 에바브로디도처럼 자기 건강을 돌보지 않고 목숨을 내놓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는 이런 사람들, 너희가 이런 사람들을 잘 알아두라. 존귀 여기라. 그 말은요, 그 원문 헬라말 성경에 보니까요, 가치 있게 여겨라. 가치 있게. 뭐처럼? 보배롭게. 그와 같은 사람들, 디모데처럼 그리고 에바브리도 같은 이런 사람들을 너희는 가치 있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알아주고 응원해주라. 아멘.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분들이에요. 네, 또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다른 성경인데요. 고린도 전서로 갑니다. 조금 앞으로 가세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교회의 서신을 볼 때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잘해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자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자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복종하라. 또 나가야 돼요. 그 다음 십칠 절 시작. 내가 스데바나와 브로나도와 아가야 온 것을 기뻐하노니 저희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습니다. 이 교회가 부족한 것을요, 이 고린도 교회도 부족한 것이 많았는데 이 사람들이 부족한 것을 다 채운 거예요. 채워줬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부탁을 해요. 이건 부탁입니다. 자, 십팔 절 시작. 저희가 나와 너희들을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자들을 뭐래요? 알아주라. 아까는 뭐라 그랬어요? 존귀히 여기라. 신약 성경에 사도 바울이 권면하면서 사람을 이렇게 말한 게 딱 두 군데예요. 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디모데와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들을 보배롭게 여겨라. 귀하게 여겨라. 응원해줘라. 그들이 잘할 수 있도록 용기를 줘라. 이랬어요. 왜 그러죠? 이분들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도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스데바나의 집, 이건 가족이에요. 가족. Household입니다. 가족. 스데바나의 온 가족이요. 한 가족이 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섬기는데 부족한 것을 다 채우는 거예요. 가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부족한 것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잖아요. 얼마나 소중한 분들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우리는, 우리도 이렇게 보면요, 이런 분들이 우리 교회도 꽤나 계세요. 정말 감사한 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담임 목사인 저보다도 교회를 더 사랑하는 분들이 계신다니까요. 눈물로 기도하며 금식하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숨어서 합니다. 숨어서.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잘 모르시죠? 우리 교회가 이렇게 교회되고 교회 이렇게 건강하고 경건하고 이만큼 왔던 것은 위로 하나님의 은혜고요. 두 번째는 저는 그분들의 수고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을 잘 보세요. 성경이 말씀해요. 보배같이 존귀히 여겨라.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알아줘라. 알아줘요. 아니 뭐 하나님이 알면 됐지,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뭐 굳이. 그건 맞는 얘기인데요. 너무 그렇게 원론적으로만 하면 사람들이 팍팍해서 못 살아요. 그것은 정말 신앙이 많이 성숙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 보통은 다 칭찬을 받아야 돼요. 칭찬해주고 응원해줘요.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예요. 네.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에게 집사님 정말 감사해요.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집사님이 내 기도까지 해주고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니 너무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자기 시간 바쳐가면서 자기 사비 들어가면서 섬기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도 꽤나 있다니까. 제가 다 언급을 안 해요. 인간적으로 너무 감사한 분들이에요. 네. 어떤 분들은요, 몰래 몰래 와서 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몰래 몰래 와가지고 기도를 하고 가요. 섬기는 것도 몰래 몰래 합니다. 그분들의 믿음과 생각은 굳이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겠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분들을 뭐 하자고? 이제부터는 박수 쳐주자고. 아, 집사님 멋져. 멋져. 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기도 끝나고 다 정리하고 집에 가니까 열한 시였어요. 그런데 열한 시 다 씻고 이제 잘라고 준비하고 있는데 열한 시 한 오 분쯤에 문자가 뜨릉 하고 왔어요. 보니까 총신대학원의 교수님 한 분이 전화 왔어요. 이분이 굉장히 젊으신 교수님인데 부천에서 목회하다가 몸이 아파요. 몸이 아파가지고 목회를 내려놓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문자가 왔냐면, 목사님, 밤은 늦었지만 아, 제가 좀 통화 좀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문자 왔어요. 물론입니다. Sure. 얼마든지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전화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아, 아, 교수님, 제가 오늘 우리가 아, 금요 기도회가 있어 이제 끝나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잘하셨어요, 목사님. 너무 잘하셨어요. 아니, 그분이 우리 교인 아니잖아요. 그분이 저하고 물론 가까운 사이기는 하지만 그분이 저하고 사실 어떤 뭐 그런 관계에 있는 분도 아니에요. 우리 교회 오신 적도 없어요. 그런데 그분이 말하기를 요즘에 금요기도 하는 교회도 있어요? 요즘에 금요기도 해 하는 목사님도 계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목사님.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해요. 내가 놀랬다니까요. 속으로 이분이 입발림 하는 거 아니야? 립 서비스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볼 때 그분의 믿음은 립 서비스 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 교수님 얘기를 듣고 나니까 어, 금요기도회 더 늦게까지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금요기도회를 열한 시까지 하지 말고 열두 시까지 해야 되겠구나, 아, 그런 생각이 나더라니까요. 사람은 위로받고 응원받고 칭찬받으면요, 플러스 알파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게 뭐냐? 시너지예요. 시너지. 시너지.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도요, 또 다른 교회 안에도 보면 디모데 같은 분이 있어요. 사익을 구하지 않고 정말 끝까지 다른 사람 다 떠나도 끝까지 남아서 섬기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자기 사비 다 들여가면서. 네. 에바브로디도 같이 자기 병들어서 자기 아프면서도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도 있다니까요. 그런 분들을 우리가 알아주고 박수 쳐줘야 돼요. 아멘. 이제 우리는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맙시다. 열심히 하는데 그런 걸 왜 해요? 이러면 어떻게 보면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을 가로막는 방해꾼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없더라고요. 은혜 받으면 그런 분들이 없어져요. 나하고 조금 생각이 달라도요, 칭찬해주고 박수 쳐줘야 돼요. 그 교수님처럼 아니 요즘에도 금요기도 하는 거, 아유 목사님 너무 잘하셨네요. 얼마나 참 멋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데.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해외 나가는 것만 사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를 개척하는 것만이 사명이 아닙니다. 내가 속한 교회에서 교회를 교회되게 한 그것이 얼마나 큰 사명인 줄 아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사명을 가진 자로서 교회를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다시만 해요. 누군가는 하겠지? 뭐 내가 아니래도 누가 하겠지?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I have no one else like him. 그와 같은 사람이 내게 아무도 없다. 그 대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헌신해야 됩니다. 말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말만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디모데는 자기 사비를 다 드렸다니까요. 사익을 추구하지 않고 모든 거를 다 드리면서 교회를, 빌립보 교회를 섬겼다니까요. 에바브로디도는 죽을 풍토병에 걸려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도 그러더라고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어요. 목사님, 저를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 사역을 생명 바쳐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생명 바쳐.
제가 그분의 그 문자를 받고 제가 얼마나 눈물나게 감사한지 몰라요. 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죠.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사님 저는 생명 바쳐 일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이 우리 교회에 있다는 것은요, 정말 힘이 나요. 힘이 나. 헌신합시다. 여러분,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헌신하고 내 자신을 드리지 않고는 교회는 교회되지 못합니다. 그냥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하면 안 돼요. 누군가는 하겠지? 그러면 안 된다. 헌신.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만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육 장으로 갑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서신을 보내면서요, 사람들의 이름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해요. 거기 스물여덟 명 이름이 나옵니다. 어디다 써놓으세요. 이십팔 명. 이십팔 명을 다 이름을 거론을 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이래서 감사하고 이 사람은 이래서 감사하고 그러는데 그 몇 명만 제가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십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천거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것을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뭐가 됐대요? 보호자가. 네. 모든 성도들과 나가 누구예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외롭고 힘들 때 나의 보호자가 되었어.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바로 뵈뵈라고 하는 사람이 여잔데요. 초대교회 딱 한 사람 집사입니다. 네, 보통 초대교회는 여성들은 집사 안 줘. 근데 요, 요 뵈뵈는 집사예요. 오늘날 말하면 안수 집사예요. 네. 뵈뵈가 로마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자기의 온 물질과 몸과 모든 것을 다 쏟아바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먼 훗날 말하기를 바로 뵈뵈는 여러분과 나의 보호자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삼 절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입니다. 삼 절 너희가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길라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그렇죠. 이 사람들은요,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목도 내놨대. 목. 예. 아니 뭐 개인을 위해서 그래요? 그거는 사실은 사도 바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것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요, 정말 멋진 부부예요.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자기의 목도 내놨다고. 목. 네? 생명 내놨다. 목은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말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자기의 몸을 버려야 돼요. 몸을 제물로 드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고, 시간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내 물질을 제물로 드릴 때 교회가 교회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이런 뵈뵈 같은 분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같은 이런 부부, 이런 성도들이 우리 가운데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만 더 합니다. 십육 장 육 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시작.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여기 뭐 쫙 나옵니다. 스물여덟 명이 다 할 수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는데, 수고란 말을요, 원어 성경에 보니까 헌신이에요. 헌신, 희생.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누구죠? 로마 교회예요. 로마 교회를 위해서 많이 헌신하고 수고한, 희생한, 수고와 희생을 아끼지 않았던 마리아. 이름도 예쁘잖아요. 이름만 예쁜 게 아니라고요. 자기 모든 거를 다 드렸어요. 헌신하고 수고한, 내 물질도 드려서 헌신하고 희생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드디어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겁니다. 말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헌신과 희생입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 교회가 왜 이러냐 이렇게 말하지 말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우리 교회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내 시간을 바치겠습니다. 내 물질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나올 때 교회는 드디어 교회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먼 훗날, 아, 그 사랑 장로교회는 이런 이런 분들이 있었대. 로마서 십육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십팔 명을 쓰는 거예요. 아멘.